파슬리 가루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은데.
잘 먹겠습니다.
이하면
동네핫플.
예, 알겠습니다.
아니면 따로
약간 그 느낌이에요. 대패집 가갖고 고기 먹고 밥 볶아 먹는 거. 네.
요거 소고기하고 일단 그럼 두 개 먼저.
사이즈는 아니다 이거. 와, 너무 맛있겠는데요? 와, 이
살짝 이거 파슬리 가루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은데.
아, 이제 의자.
아, 근데 이건 진짜 아이디어 좋다. 이게 진짜 아이디어 상품이야. 아,
진.
사장님, 제가 이번에 서울 가가지고 있잖아요.
저기요. 응. 아이고, 니 잘 갔다 왔더라.
참이슬 토닉을 만들어줬는데,
그래.
나이가 어리니까.
아, 근데 박서준 엄청 닮으셨다.
그렇죠.
뭐가 좋노 또.
아니, good.
분위기 좋고 플레이팅 너무 좋다, 그렇죠? 사이즈도 좋아.
아, 이게 낫지.
1입니다. 1대1 굉장히 중요한 비율입니다, 이거. Don't forget.
시식이네. 아, 나. 아, 이거 좀 조용하고 있어야겠다. 그냥 오만 오디오를 다 집어넣어가지고. 이것도 들어가겠네.
가당찮다 오늘 막.
가당 찬다. 별로더라.
근데 이제 한물 갔지 사실.
없습니다. 이거.
제가 먹으려 사왔던 거였거든요.
아, 아유, 잘 먹겠습니다.
<laughs>
<laughs>
오늘 신나서 째고 오더라 그래.
와.
오, 준호가 해준 게 또 다르네.
찍어도 될까요?
아니요, 당연하죠.
원해. 빠져. 미쳐.
고맙습니다.
진짜 감사합니다.
아, 지기네.
이야, 죽이네.
<laughs> 헤이, 이야우와 하고 싶어하고 기다리고 있어 지금.
이야. 아, 자, 이하하면 우아해 주세요.
아이, 모르겠다. 예.
자, 이하면.
우와! 치기네. 뭐야 이게? 못 찍었다 이가.
사랑한다고.